세계 경제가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를 겪을 것이라고 전망되는 가운데 미국에서는 대규모 실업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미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 역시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. 코로나십구로 실직 등 상황이 어려워진 동포들을 위해 한인사회가 힘을 모았습니다. 김창종 리포터입니다.
구호물품을 듬뿍 담은 트럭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힘을 모아 쌀을 운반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잃거나 생계가 어려워진 동포를 위해 한인사회가 쌀과 마스크 기부 등 도움의 손길을 건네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영사관에서 제공해준 도네이션 해주신 쌀은 한인회를 통해서 또 케이에스에스와 함께 어려운 non-profit organization들, 그러니까 밥을 해서 제공하시는 그런, 어, 한인사회의 어려움을 같이 하시는 이런, 어, 비영리 기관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미국 내 복지 사각지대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. 병원에 갈 수 없어 제대로 검사도 치료도 받지 못하는 서류 미비자는 미국에만 천만 명이 넘었습니다. 이 가운데 정부 지원에서 소외된 한인 서류 미비자 역시 십육만 명에 달합니다.
여기 서류 미비자들이 이 정부에서 나오는 혜택을 못 받게 돼가지고 아주 힘들어 하시는데, 이 적어도 이 음식 식료품 나눠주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그 신분을 따지지 않으니까.
고립되는 사람이 없도록 힘을 모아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는 한인사회. 특히 요즘 현지 언론을 통해 보도되는 한국 관련 뉴스는 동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
전 세계에 참 모델 케이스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자긍심을 많이 갖습니다.
조금이라도 한인사회가 이, 이 어려운 시기에 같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미국 뉴욕에서 YTN 월드 김창종입니다.
매번 해외에 있는 우리 교민들 소식 전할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 그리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큰데요. 그와 동시에 참 어려운 시기일수록 똘똘 뭉치는 강인한 대한민국 국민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온 국민이 함께 응원하고 있으니까요. 이 어려운 시기, 이 위기 다 함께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